야 준비됐어요. 여러분 들어오세요. 자, 영남대 열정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천마 응원단!
아직은 좀 일러 내 맘 같긴 일러 하지만 더 보여줄래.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예. 자, 천마 응원단의 그 뜨거운 열기, 민족 영남대학교 초록 대동제와 함께합니다. 영남대 함성. 자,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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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가장 멋지게 박수 치시는 분에게 신세계가 나가요. 영남대 화이팅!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후!
여러분, 저희 공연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앞으로 저희 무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도전하는 게 외로울지라도 함께해 줄 우정을 믿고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하나, 둘, 셋, 넷, 헤이, 헤이.
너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여러분 박수를 함께 해주세요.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영남대 함성! 자, 두 번째 곡 우리 질풍가도와 함께 했습니다. 계속해서 뜨거운 열정과 땀방울을 흘린 우리 천마응원단에게 박수 한번 주시고요. 마이크를 다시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마응원단 이십칠 대 단장 한다원입니다. 저희 무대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다음 무대는 이십칠 기 신입 단원들의 무대인데요. 첫 무대인 만큼 실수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중간에 이렇게 하는 동작이 있는데 거기서 다 같이 힘차게 으쌰라 으쌰 외쳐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 바로 다음 곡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입 단원들의 또 멋진 무대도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예쁘네요.
이천이십오 천마 대동대 초여름에 기록하다 초록 대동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낭만이, 여러분들의 추억이, 그리고 함께하는 이 소중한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멋진 선물이 되길 바라면서 천마응원단의 그대에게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함성! 손머리로 박수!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으쌰라 으쌰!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으쌰라 으쌰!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헐 헐 헐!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영남대 소리 질러주세요! 후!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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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헐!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여러분들의 박수로 함께 천마 응원단이 되어 주십시오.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영남대 화이팅!
이 세상 어느 곳에서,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으쌰라 으쌰! 이번에 영남대 목소리로 하나 둘 으쌰라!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목소리 안 들려! 으쌰라!
헤이! 헤이! 함성! 소리 질러!
잠시만요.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마응원단 이십칠 대 부단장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저희 신입 단원들의 무대 재밌게 즐기셨나요? 어, 저희 앞으로 두 곡의 기존 단원들의 무대가 더 많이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잘 즐겨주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축제 첫 번째 날인데 모두 공연이랑 행사 잘 즐기시고 함께 하시는 분들이랑 좋은 추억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다음 무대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천마응원단의 네 번째 곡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열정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함께하는 우리 청춘의 열기를 여러분들 힘을 보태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이. 어, 난 평범한 소년걸.
바람은 자유로운데 모르겠어 다들 어디론지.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을 뒤집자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I like just the way you are. You set me free, set me free, my boy. 네가 나타난 뒤 모든 게 달라졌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 좋아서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냐. 세상은 뒤집혔어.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Yes, it's you. Ready for your love.
후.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뿐인 복잡한 이 지구가 재밌는 그 이유는 하나, 바로 너.
네. 자, 초록제 동제 우리 천마응원단의 마지막 곡, 여러분들의 초여름의 추억이 멋진 청춘의 기억이 되길 바랍니다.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자, 여러분 함께 불러주세요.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뭐라고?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 I O E I O O. This is our page. E I O E I O O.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훌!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봐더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다 같이 come on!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
여러분 박수 치면서 마지막에 응원 이야기를 함께 해주십시오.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박수, 박수, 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E I O E I O O. This is our page. E I O E I O O. Our page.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우리 천마 응원단이었고요. 모든 우리 단원들 무대 위로 올라가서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천마응원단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무대에 내려갈 때 치는 박수는 응원의 박수입니다. 예, 그 청춘의 열기 함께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계속.